십구 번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영에서의 함수값이 k 플러스 일에 일에서의 함수값이 k 마이너스 삼이래. 그런데 에프엑스는 영이, 에프엑스는 영이 열린 구간 영보다 작고 일보다, 아니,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 실근을 갖도록. 그 말은 무슨 말이야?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뭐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어? y는 에프엑스하고 얘는 y는 영이니까 y는 영이니까 x축, x축의 교점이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서 영과 일 사이에서 있어야 한다. 근데 이 다항함수라는 말은 뭔 얘기야? 다항함수는 무조건 연속이라고 했지, 연속. 그리고 뒤에도 나오겠지만 미분 가능하다고 했어, 무조건. 그치? 연속이기 때문에 이어져 있어. 그 말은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러면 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생각할 때 영과 일이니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라고 하자. 여기 y축이 있겠지. 영이고. 그랬을 때 영에서의 함수값, 이게 누가 더 크니? 얘가 더 큰 거지. 똑같은 수에서 이를 더했고 얘를 뺐으니까. 그러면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여야 한다는 거지. 그래야 영에서의 함수값이 얘가 되고 일에서의 함수값이 음수가 돼야 다항함수는 연속이기 때문에 어떤 모양인지는 모르나 어쨌든 이 사이에서 만날 수밖에 없는 거지. 따라서 우리가 원장선생님 그 얘기했었잖아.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이런 말이 나오면 어떤 방정식이 주어지고 실근을 갖는다 또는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요 구간에서 나오면 에프 영, 에프 일의 곱이 음수다 이렇게 되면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일이 영보다 작다. 왜? 영보다 작다는 뜻은 얘 둘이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고, 따라서 부호가 달라야만 x축에 대해서 서로 반대편에 있게 되고 그 함수가 연속함수이면 끊김없이 이어져 있어야 되니까 반드시 x축과 교점이 생긴다. 따라서 실근이 존재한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앞으로 어떤 방정식이 주어지고, 근데 주의할 점은 방정식은 이쪽이 영이어야 되는 거야. 이쪽으로 다 몰아야 돼. 그래서 그런 방정식이 주어지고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이런 말이 나오면 그 방정식의 왼쪽에 있는 다항식 있지, 그 함수에다가 영을 구간의 맨 왼쪽 값의 함수값, 구간의 맨 오른쪽의 함수값의 곱이 영보다 작다 하면 된다. 그래서 여기는 k 플러스 이, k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 하면 되고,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되겠군요. 그래서 이제 정수 x, k의 개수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몇 가지? 이까지겠네? 그럼 몇 개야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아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. 네 개. 그지? 명심하세요. 방정식의 실근을 갖는다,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나오면 함수값의 곱이 영보다 작다 하면 된다.